안녕하세요. 마크 세븐 베이스 엘이디 custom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것도 이제 그 베이스 자체 엘이디가 움직여지고요. 예, 방향 전환이 됩니다. 방향이 전환이 되고요. 그리고 어, 배터리 팩형으로 해가지고 어, 이동성을 편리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드도 가능하고요. 네, 깜빡깜빡거리게 뭐 할 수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밝기 조정도 됩니다. 밝기 이십오 퍼센트, 밝기 백 퍼센트, 네, 밝기 조정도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마크 세븐 베이스가 완성이 됐고요. 음, 이제 마크 세븐하고 전시를 해보겠습니다. 잠시 뒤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음, 라이트 불빛을 그, 움직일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베이스입니다.
무선 리모컨으로 그 모드 조작 가능하고요. 예, 밝기 조절. 예. 어쨌든 저기 마크 세븐 베이스가 엘이디 커스텀 하면은 상당히 매력적인, 예, 베이스로 어, 커스텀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거네요. 이팅님 거 노란색, 그죠? 그리고 자, 여기 배터리, 배터리 팩 보이시죠? 자, 사용 방법은, 자, 이 배터리 팩을 off로 항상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on으로 해두시면은 전류가 흘러가지고 배터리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off로 항상 해두세요. 자, 그 무선 조작을 하실 땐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이거를 on으로 해두시고요. 자, 같이 드리는 리모컨으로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어, 상시 모드, 밝기 조절, 밝기 조절이죠. 그 다음에 모드, 뭐 여러 가지 모드를, 예, 만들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리모컨으로 끄지 마시고요. 왜냐면 리모컨으로 꺼두면은 얘 오프해 두는 거를 까먹어요. 얘는 항상 on으로 돼 있으면 전류가 흐릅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방전이 되니까 항상 얘는 off로 꺼두시기 바랍니다. 배터리 팩에 있는, 예, 이거를 항상 off로 꺼두세요. 아시겠죠? 자, 꼬치킨님 거는 별도 설명 안 드려도, 예, 요걸로 똑같이, 어, 이해되시면 될 겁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 꼬치킨님, 그 마크 칠 베이스 무선 상시 전원, 어, 배터리 팩 그 작업된 내용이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배터리 팩을 항상, 예, off로 해두셨다가 사용할 때 on으로 해두시고, 어, 주의하셔야 될 게, 어, 이런 그 수신 키트이, 리모컨 수신 키트이 주변에 많이 있으면은 혼선이 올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어, 다른 수신기들은 항상 전원을 off를 해두시고 아예 저기 플러그를 빼두시, 빼두시고, 어, 페어링을, 어, 하셔야 된다라는 거. 처음에는 굳이 페어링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작동이 만약에 안 된다 했을 때 다른 수신기의 전원을, 어, 완전히 꺼두고, 어, 페어링을 해두시면 됩니다. 페어링 하시는 방법은 이 양쪽 두 개를 누르시면은, 예, 이, 어, 모델과 이 제품과 이 리모컨이 페어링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작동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어, 주변에 이런 수, 수신기가 전원이 온돼 있는 상태로 이런 수신기가 많으면은 혼선이 되게 해서 잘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다른 수신기의 전원을 항상 오프해 두시고 어, 어, 페어링을 하시면 잘 됩니다. 처음에는 페어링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만약에 작동이 안 된다 했을 때 다른 수신기를 어, 점검해 보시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경품 피정커 라이프 어, 유튜브 방송 경품 꼬치키님 축하드립니다.